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래픽카드 모델명에 담긴 의미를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래픽카드 모델명은 단순히 제품을 구분하는 역할을 넘어 제품의 성능과 특징에 대한 유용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 삼공팔공이라는 모델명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엔비디아는 제조사, 지포스는 제품군, 알티엑스는 기술 ray tracing을 나타냅니다. 삼공팔공은 성능을 나타내는 숫자로 삼천 번대 제품군 중 팔십 번대 모델이라는 의미입니다. 숫자가 높을수록 일반적으로 더 높은 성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AMD 그래픽카드도 비슷한 방식으로 모델명을 구성합니다. AMD 라이젠 알엑스 육팔공공 엑스티를 예로 들면 에이엠디는 제조사, 라이젠 알엑스는 제품군, 육팔공공은 성능을 나타내는 숫자, 엑스티는 제품의 특징을 나타내는 접미사입니다. 이에 엑스티는 상위 모델을 의미. 그래픽카드 모델명을 통해 성능, 특징, 출시 시기 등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모델명을 꼼꼼히 살펴보면 자신에게 맞는 그래픽카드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죠?